안녕하세요. 스윙을 보면 클럽이 보인다. 서경상 피터입니다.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제품은 물론 제 매장에는 있지만 이거를 꼭 사주십시오라는 게 아니고요. 단지 종류가 그렇게 다르게 있기 때문에 샘플로 가져온 것 뿐입니다. 꼭 얘를 쓰면은 피팅 결과가 좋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적합한 골퍼분들이 이런 유형이신 분들은 이렇게 선택하는 요령이 있다, 이런 정보를 드리기 위한 컨텐츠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오셨나요?
피팅샵이고 골프클럽 매장에만 가면은 대부분은 다 그립 교체라는 거를 제일 많이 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립이 종류도 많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성능도 다 제각기 다르대요. 자, 이것들을 어떻게 내가 구분할 수 있는지 그 구분 기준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맞는 그립이 뭔지 그거를 설명해 주시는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기준은 고무 그립이냐 실 그립이냐. 고무 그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클럽을 사면 가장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그립을 많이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런 그립이 그냥 일반 고무 그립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 실이 들어간 게 기능성 그립이다 라고 했었어요. 고무에다가 실을 입히고 다시 한번 고무를 또 쏘는 과정이 여러 반복되고 있고요. 지금 얘는 실이 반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 또 어떤 모델은 이 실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그립도 있어요. 그래서 엄연히 따지면 고무 그립이 있고요, 반실 그립이 있고 실이 전체적으로 있는 온실 그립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요새는 온실 그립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적기 때문에 반실하고 고무만 가져왔고요. 연습을 할 때나 필드를 나가실 때 끼는 장갑 있잖아요. 그 장갑 위로 땀이 젖어 올라온다, 장갑이 축축하게 젖는다, 이러신 분들은 이 고무 그립을 쓰게 되면 빨리 경화가 되고 미끄러져 버립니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실로 되어 있는 소재의 그립을 선택하시는 게 맞아요. 이 실 성분은 면이라고 하는 소재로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분기를 머금어야 마찰력이 증가해서 덜 미끄러지는 현상이 나와요. 근데 땀이 나는데 고무 그립을 쓴다. 염분기가 고무랑 맞닿으면은 경화가 빨라져서 빨리 미끌미끌해져요. 딱딱해지고. 장갑이 젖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그냥 고무 그립. 장갑 위로 땀이 좀 많이 젖어서 장갑을 여러 개로 갈아 끼면서 라운딩을 한다. 그런 분들은 필수로 실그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단단한 촉감이 좀 들어요. 단단한 거에서도 조금 부드러운 촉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기능성으로 나와 있어요. 요 그립은 이 비닐 모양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뱀비닐이라고 저는 표현하는데, 장갑으로 딱 잡게 되면 이 비닐 하나하나 홈이 장갑을 꽉 잡아줘가지고 미끄러지지가 않게끔 도와줘요. 고무 그립.
반실 그립, 땀이 나지만 조금 부드러운 촉감을 원한다 하실 때는 기능성 그립을 선택하시는 것도 요령입니다. 그리고 땀이 안 나시는 분들은 고무 그립만 쓰라고 하면 지겹겠죠. 엘라스토머라고 되어 있는 소재가 있어요. 고무 그립과 달리 경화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오래 걸려요. 시간이 좀 지나도 딱딱해지는 경우가 거진 발생이 되지 않아요. 스윙을 할 때 손가락 자국으로 많이 패이시는 분들, 부드러운 것보다는 단단한 그립이 오히려 그립의 수명에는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말랑말랑한 것들은 금방 패이고요. 단단하면 패이는 속도가 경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 아, 나는 쫀득쫀득한 촉감도 좋고 근데 폭신폭신한 촉감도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소재의 그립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쿠션감, 포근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립이 이제 경기에 얼만큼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그립이 잘못 정착이 돼 있으면요, 내가 원치 않은 순간에서 클럽이 빠져버리거나 놓치게 돼요. 내 성향에 적합한 그립을 쓰는 게 경기력 향상, 불안하지 않는 안도감을 줄 수가 있을 거예요.
피팅을 하고 클럽을 맞추는 경우에 그립을 다 똑같은 색깔 혹은 다 같은 이런 말씀해 주신 종류로 하는 경우가 있죠.
네. 대부분은 그렇게 맞추려고 하시죠. 튀는 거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 또는 기성 클럽만 사보신 분들, 기성 클럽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한 세트면은 다 같은 그립 꽂혀 있어요. 근데 피팅을 많이 자주 하셨던 분들의 경우는 같은 소재의 사이즈, 종류 다 맞춰서, 참고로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색깔이 8가지, 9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번호별로 바꿔시는 분도 있고 롱아이언, 미들아이언, 숏아이언 구분하시는 분이 있고.
색깔로.
맞아요. 그렇게 해서 달리 쓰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이언은 이 그립으로 좋아, 드라이버는 다른 그립으로 할 거야. 다양하게 기능성으로 장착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솔직히 실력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는 이 그립들이 안도감을 줄 수 있다고 했죠. 불안하지 않게끔. 근데 내 멘탈이 너무 강해. 뭘 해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다. 미들 아이언, 뭐 웨지용 따로따로 하실 수도 있어요. 필드 나가게 되면 클럽을 잡을 때 내가 연습했던 일관적인 느낌이 유지가 될수록 똑같은 일관된 샷을 할 경우가 확률적으로 높게 나와요. 그리고 달리 쓰시는 분들은 아이언 스윙과 드라이버 스윙이 현저히 다를 때, 또는 내가 너무 패션에 민감하다 이럴 때는 신형 그립이 나오자마자 바꿔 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브랜드는 맞추면서 성향도 맞추면서 색깔만 달리 하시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내 그립이 어떤지 지금 당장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스윙을 보면 클럽이 보인다. 서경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